최근에 속옷 전용 소형 미니 세탁기 일 인 가구 삼 킬로그램 초소형 디자인 제품을 사용해봤어요. 자세히 보니 정말 다양한 기능을 가진 멋진 제품인 것 같더라고요. 저는 개인적으로 이 제품의 크기가 참 마음에 들었어요. 작은 원룸이나 기숙사에 두기 딱 좋은 크기로 자리 차지를 거의 하지 않거든요. 게다가 무게도 정말 가벼워서 이동할 때도 전혀 부담스럽지 않았어요. 캠핑 갈 때 차에 싣고 가니까 공간 절약도 되고 여행 중 느낄 수 있는 편리함도 대단했답니다. 처음 이 제품을 구입했을 때는 주로 속옷을 세탁할 목적으로 샀는데요. 막상 사용해보니 아기 옷이나 신생아 옷까지 깔끔하게 빨래가 되더라고요. 반면에 다른 일반 세탁기로는 쉽게 손상될 수 있는 섬세한 소재의 옷들도 걱정 없이 돌릴 수 있었어요. 이렇게 다재다능하다니 놀랍죠? 이 미니 세탁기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는 바로 통합 건조 기능이에요. 작은 크기에 어떻게 이런 기술이 들어갔나 싶었지만 실제로 사용해보니까 세척 후 바로 건조까지 할 수 있어서 너무 편리했어요. 게다가 속옷 같은 소량의 빨래를 돌릴 때에도 충분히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을 수 있었답니다. 처음엔 혹시 복잡하지 않을까 걱정됐지만 설명서를 보면서 어렵지 않게 사용할 수 있었어요. 버튼 몇 번만 누르면 되니까 기술적인 부분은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더라고요. 사실 저는 이런 점에서 큰 점수를 주고 싶었죠. 버튼식 조작이라 전자제품 다루는 게 어려운 분들도 무리 없이 사용할 수 있을 거예요. 물론 이 제품은 최대 삼 킬로그램까지 빨래를 할 수 있다는 한계가 있어요. 그래서 많은 양의 빨래를 한 번에 하기는 어렵지만 그 대신 매일매일 필요한 빨랫감들을 조금씩 처리하기엔 안성맞춤이에요. 저처럼 일 인 가구에게는 딱 적당하다는 느낌이 들어서 오히려 효율적이라고 생각했답니다. 마지막으로 짧은 시간이었지만 삶의 질을 한 단계 높여주는 기분이 들었어요. 바쁜 일상 속에서 시간을 절약하고 더 많은 여유를 누릴 수 있게 되었달까요? 이렇게 작은 변화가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 새삼 느꼈네요. 결국 이 제품은 저에게 작은 행복과 편안함을 가져다준 아이템으로 자리 잡았답니다. 만약 여러분도 비슷한 상황이라면 한 번쯤 고려해볼 만한 제품이라고 생각해봐도 좋겠죠.